안녕하세요. 오늘도 행복한 소소행입니다. 콜맨에서 나온 트윈 에어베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을 하고 난 후에 이거 너무 크면 어쩌지 하는 걱정을 했었는데요. 박스 크기도 적당했고 생각보다 크기는 작았습니다. 무게는 12kg 정도 됩니다. 바닥은 하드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옆에 어깨에 멜 수 있는 끈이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는 불편함은 없습니다. 자, 구성품을 좀 살펴보겠습니다. 에어펌프인데요. 제일 큰 배터리 4개를 넣는 방식입니다. 두꺼운 박스 종이에 쌓여져 있는 이것은 에어 튜브입니다. 저 박스는 잘 보관을 해야 되겠네요. 이동하실 때 찢어지지 않도록 잘 접어서 잘 들고 다녀야 되겠습니다. 저게 빵꾸 나면 좀 문제가 생기겠죠. 머리 두는 곳 좌 또는 우에 꼽을 수 있는 컵 홀더 선반입니다. 쇠가 프레임이어서 튼튼합니다. 그리고 이 콜맨 전부 다 쇠예요. 그래서 좀 무겁지만 튼튼합니다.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야전 침대입니다. 조금 넓은 야전 침대가 되겠네요. 끝에 빠져 있는 저 부분은 끼워줘야 되겠네요. 끼우고 펴야 되겠어요. 침대 커버에 먼지가 묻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제 키가 175인데 크기 적당하네요. 에어베드를 끼우는 커버가 있는데 야전 베드에 붙어 있어요. 저게 때가 타거나 낡으면 어떡하죠? 저것만 따로 구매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, 야전 침대는 이쪽에 바가 하나 있어서 야전 침대를 튼튼하게 고정을 해주는데요. 얘는 이 위에 에어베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고정바가 없습니다. 에어베드 없이 사용할 수는 없겠습니다. 이제 바람을 좀 넣어 봐야 되겠네요. 다이소 가면 제일 큰 거 있습니다. D 2,000원짜리 두 개 사시면 됩니다. 통 쪽에 플러스라고 적힌 부분 보이시죠? 저 플러스 쪽에 건전지에 툭 튀어나온 부분이 들어가도록 하셔야 되고요. 나머지는 어긋나게 지그재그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뚜껑은 닫으실 때 여기 4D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스위치가 오도록 하셔야 돼요. 뒤집어서 하시면 잘 잠기지 않습니다. 이쪽이 바람이 나오는 쪽이고요. 앞에 팁을 빼서 여기 끼우시면 얘는 바람을 뺄 때 사용하는 구멍입니다. 이제 바람 한번 넣어 볼게요.
에어베드를 펴고 바람을 넣어야 되겠죠? 펴는 순서를 꼭 기억해 두세요. 이거 반대로 접어야 되기 때문에 꼭 이 순서를 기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바람 넣으실 때 마개를 열고 앞으로 빼내셔야 됩니다. 빼내셔야 바람이 들어갑니다. 한 2분 정도면 바람이 다 들어갑니다. 바람이 빵빵하게 들어가면 쟤를 미세요. 밀고 빼면 바람이 안 빠집니다. 그러고 나서 뚜껑을 닫으시면 되겠어요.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는 말이 있죠. 베드를 커버 안에 집어넣고 바람을 넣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저 구멍은 좌우 양쪽에 있습니다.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바람을 빵빵하게 넣으면 모서리에 앉아도 괜찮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파는 에어박스 같은 그런 딱딱한 느낌은 아니고요. 말랑말랑합니다. 철제 프레임이 꽤 튼튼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고 올라가서 뛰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